왔어요. 돈가스 먹으러 왔어요. 근데 밥이 쥐똥만 하네. <gasps> 아! 아! 와, 진짜 어떻게 큰일 났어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내 노트북! 아! 웃지 마! 앨리스의 어머님들, 네. 어, 저는, 어, 한 연예인이긴, 연예인이긴 하지만, 그래도, 어, 우리 앨리스 분들, 뭐, 나이 연령이 좀 다양하긴 하지만, 네. 어, 항상 포기하지 않고 어느 분야에, 어느 분야에 도전하고 좀 약간 인생 좀 약간 고민 상담도 해주고 좀 웃겨주기도 하고 또 주말을 즐겁게도 해주고, 좀 공부 못하면 또 공부 못한, 공부 왜 안 하냐고 해요. 네, 뭐 나도 안 했지만, 네, 왜 공부 안 하냐고도 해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어머님들, 예, 앨리스의 어머님들, 네, 믿고 맡겨주세요. 네, 예. 그래서 일하다 왔어? 이러니까 어, 너무 힘들어. 와, 진짜 오늘 또 상사가, 상사님께서 막 이러는데 상사 데리고 와, 나 집 앞에 똥 싸게 막 이러고 막. <laughs> 내가 지금 데리고 와봐, 상사 데리고 와봐, 내가 집 상사 주소 대봐 내가 막 이러고 막 이러. 제가 종료를 하려고요. <laughs> 왜냐면 다 그 이불킥에서 부를 노래 찾아야 된다고. 아, 저질렀다. <laughs> 아, 저질렀다. 우리 학생들, 우리 학생들, 음, 우리, 음, 기말고사는 뭐 진짜 얘들아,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학창시절의 시험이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학창시절의 추억이니까 후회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, 살았으면 좋겠어요. 예. 기말고사 망쳤어. 그럼 다음 중간고사 잘 보면 되잖아. 전 진짜 팬사랑 장난 아닙니다. 우리 앨리스 너무너무 사랑해가지고 제가 보답하고 싶어요. 네.